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 이어 오늘은 오래동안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경험한 당뇨 예방에 대한 중요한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세 분의 실제 환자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에 사시는 56세 김세현님입니다. 3년 전 당뇨 전 단계 판정을 받고 제게 오셨는데요. 공복 혈당이 115mgdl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1년 후 재검사에서 공복 혈당이 98mgdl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완전히 정상 범위로 돌아온 거죠. 다음 분은 수원 지역의 47세 이민호님입니다. 당화혈색소가 6.3%로 당뇨 직전 상태였는데 8개월 만에 5.8%로 낮아졌습니다. 본인도 믿을 수 없어 하셨죠? 마지막 분은 서울의 39세의 박지영님입니다. 가족력이 있어서 걱정이 많으셨는데 아버지와 할아버지 모두 당뇨를 앓으셨거든요. 그런데 2년간의 꾸준한 노력 끝에 인슐린 저항성 수치가 현저히 개선되었습니다. 이 세 분이 도대체 무엇을 바꾸었을까요? 특별한 약을 드셨을까요? 아니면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셨을까요? 사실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무엇을 먹고 무엇을 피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이를 생활 습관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도 그런 변화의 시작점이 되기를 바라며 지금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마주한 현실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최근 발표한 2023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30세 이상 성인의 당뇨병 유병률이 11.7%에 달합니다. 이는 30세 이상 성인 10명 중 1명이 넘는 비율이죠. 더 충격적인 것은 남성의 경우 14.7%로 거의 7명 중 1명꼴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분석에 따르면 최근 5년간 당뇨병 환자 수가 18.6% 증가했고 진료비는 25.7%나 늘어났습니다. 이런 숫자들을 보면서 저는 늘 생각합니다. 의사로서 치료도 중요하지만 예방이야말로 진정한 해답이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예방의 핵심에는 바로 음식이 있습니다. 김세현님께서 처음 제게 오셨을 때 하루 식단을 물어봤더니 아침에 토스트에 잼을 발라 드시고 달콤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전형적인 현대인의 아침이죠. 하지만 이런 식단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지름길입니다. 흰빵과 잼, 설탕이 들어간 커피는 모두 단순 당질로 이루어져 있어서 마치 혈관에 설탕물을 직접 주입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김세현님에게 제안한 것은 간단한 변화였습니다. 아침에 계란 2개로 만든 스크램블에 아보카도 반 개, 그리고 통곡물 빵 한 조각을 드시라고 했죠. 여기에 견과류 한 줌을 추가했습니다. 계란은 완전 단백질을 제공하면서 혈당 지수가 매우 낮습니다.
아보카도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죠. 실제로 최근 연구에서 아보카도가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견과류, 특히 아몬드와 호두는 마그네슘과 크롬이 풍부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30g, 손바닥 한 움큼 정도가 적당합니다. 김세현님은 처음에는 이렇게 먹으면 배가 부를까요? 라고 걱정하셨는데 오히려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점심때까지 간식을 찾지 않게 되었다고 하시더군요. 이민호님의 경우는 탄수화물에 대한 오해부터 풀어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탄수화물을 완전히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옳지 않습니다. 문제는 어떤 탄수화물을 선택하느냐입니다. 이민호님은 평소 흰쌀밥을 주식으로 하셨는데 이를 현미와 보리, 콩을 섞은 잡곡밥으로 바꾸셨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없다고 하셨지만 점차 고소한 맛에 익숙해지셨죠. 현미에는 크롬과 마그네슘이 백미보다 5배 이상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미네랄은 인슐린의 작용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여기에 검은 콩을 추가한 것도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콩류는 식물성 단백질과 복합 탄수화물, 그리고 풍부한 식이섬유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검은 콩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민호님에게는 또 하나의 변화를 제안했습니다. 바로 식사 순서였죠. 밥부터 먹지 마시고 채소 반찬을 먼저 드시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식이섬유가 위장에서 일종의 방벽 역할을 해서 탄수화물의 급속한 흡수를 막아줍니다. 박지영님의 경우는 가족력 때문에 더욱 적극적인 접근이 필요했습니다. 제가 추천한 것은 지중해식 식단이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은 올리브오일, 생선, 견과류, 채소, 과일을 중심으로 하는 것입니다. 박지영님은 매주 등푸른 생선을 2-3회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고등어, 꽁치, 삼치 같은 생선들이죠. 이런 생선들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서도 일주일에 2회 이상 생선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박지영님에게는 또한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드시라고 조언했습니다. 빨간 파프리카, 노란 단호박, 보라색 가지, 초록색 브로콜리처럼 말이죠. 각각의 색깔은 서로 다른 파이토케미컬을 의미하고 이들은 모두 혈당 조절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당뇨 예방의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롬 함량이 높을 뿐만 아니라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박지영님은 브로콜리를 살짝 데쳐서 올리브 오일과 마늘로 볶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숨은 복병들이 있습니다. 첫째, 과일 주스입니다. 과일이니까 건강할 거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과일 주스는 당뇨에게는 독과 같습니다. 사과 주스 한 컵에는 사과 3-4개에 해당하는 당분이 들어있지만 식이섬유는 거의 없습니다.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내리락 하게 되죠. 둘째, 시리얼입니다. 건강식품으로 포장된 시리얼들도 실상을 보면 설탕 덩어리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어린이용 시리얼들은 더욱 그렇죠. 셋째, 드레싱과 소스류입니다. 샐러드를 건강하게 드시려다가도 드레싱을 잘못 선택하면 모든 게 물거품이 됩니다. 케첩, 바비큐 소스, 테리야키 소스 같은 것들은 숨어있는 설탕 폭탄들입니다. 넷째, 가공육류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나트륨 함량이 높을 뿐만 아니라 각종 첨가물이 들어있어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째, 흰색 음식들입니다. 흰쌀, 흰빵, 흰설탕, 흰국수 이런 것들은 모두 정제된 탄수화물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루 세 끼를 구성해야 할까요? 아침 식사는 단백질 20g, 건강한 지방, 그리고 복합 탄수화물로 구성합니다. 계란 2개와 아보카도 반 개, 통곡물 토스트 1장이 좋은 예입니다. 여기에 방울토마토 몇 개를 추가하면 더욱 좋죠? 점심 식사는 잡곡밥 반 공기, 생선이나 닭가슴살 같은 양질의 단백질, 그리고 다양한 색깔의 채소들로 구성합니다. 된장찌개보다는 채소가 많이 들어간 맑은 국이 좋습니다. 저녁 식사는 점심보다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의 비중을 높입니다. 구운 생선의 샐러드, 그리고 소량의 잡곡밥이면 충분합니다. 간식으로는 견과류 한 줌, 치즈와 방울토마토 또는 그릭 요거트에 베리류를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주의해야 할 과일들에 대해서도 알아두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모든 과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당뇨 예방을 위해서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피해야 할 과일로는 바나나, 망고, 파인애플, 건포도, 수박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혈당 지수가 높아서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반면 좋은 과일로는 베리류가 있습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는 모두 낮은 혈당 지수와 높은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과도 좋은 선택입니다. 단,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사과 껍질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배도 마찬가지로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같은 재료라도 요리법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집니다. 튀기기보다는 굽기, 찌기, 삶기를 선택하세요. 기름에 튀긴 음식은 칼로리가 높을 뿐만 아니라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소금 대신 허브와 향신료를 활용해 보세요. 계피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고 강황의 커큐민은 염증을 줄여줍니다. 마늘과 생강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 오일은 가열하지 말고 드레싱으로 사용하고 가열 요리에는 코코넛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하세요. 김세현님은 아침 식사 변화만으로도 3개월 만에 체중이 5kg 줄었고 1년 후에는 혈당이 완전히 정상화되었습니다. 지금도 건강한 아침 식사를 유지하고 계시죠? 이민호님은 잡곡밥과 식사 순서 바꾸기를 통해 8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정상 범위로 들어왔습니다. 무엇보다 식후 졸음이 사라져서 오후 업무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박지영님은 지중해식 식단을 통해 가족력이라는 숙명을 이겨냈습니다. 2년간의 꾸준한 노력 끝에 인슐린 저항성이 현저히 개선되었고 지금은 당뇨 걱정 없이 건강한 삶을 살고 계십니다. 30년간 환자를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은 극단적인 변화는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행할 수 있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한 번에 하나씩 2주 정도 적응 기간을 가지면서 천천히 바꿔나가세요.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80% 정도만 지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가끔 실수하더라도 자책하지 말고 다음 끼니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서는 어려워도 가족이 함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가면 훨씬 쉽고 즐거워집니다. 당뇨는 더 이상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 곳곳에 있는 현실이죠. 하지만 올바른 식습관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이미 당뇨 전 단계에 있다고 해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음식은 단순히 배고픔을 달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연료이자 건강을 지키는 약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탁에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건강한 선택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57세가 된 지금도 저는 매일 환자분들에게서 희망을 봅니다. 올바른 정보와 실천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는 희망을 말입니다. 여러분도 그 희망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하루하루가 모여 건강한 일생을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건강은 나눌수록 더 큰 기쁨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당뇨 예방을 위한 운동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건강하세요.